Arrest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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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은 심장 수술을 해야 합니다. 빨리빨리 해야 합니다. 빨리 해야 합니다. 아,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어, 어떤 말이야? 어, 어떤 말이야? 뭐라는 거지? 어, 뭐라는 거야? 이 아이의 심장을 수술해야 되나요? 안 돼. 일단은 심장 박, 시, 일단 심장 박동을 체크해야 합니다. 심장 박동을 체크하자. 어. 이런. 심장 수술해야 될 것 같아. 이 아이 되게 심각한 것 같습니다. 일단은, 어, 안 돼. 일단 뭘 해야 되지? 어, 일단 뭘 해야 되는 거야? 음. 일단, 아, 일단 뭘 해야 되는 거지? 이건가? 이건가? 이걸로 젖꼭지를 들어야 되는 건가? 아닌데. 아, 여기를 일단 소독을 한다. 소독을 하자. 아, 그리고 소독을 한 뒤 펜으로 자국 긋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주의해야 합니다. 일단 칼을 꺼내고, 자, 여기서 어! 아, 조심해야 돼. 심장박동 체크! Arrest! Arrest! 어, 됐다. 그 다음에 일단, 아, 안 돼! 틀리면 안 돼! 벌려야 해. 아, 이거, 이게 아닌가? 이거다. 피를 빼자. 안 돼. 다행이다. 이제 나아지고 있어. 이제 환자가 괜찮아지고 있습니다. 이거 벌려야 돼. 벌리자. 헉! 심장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더 벌려야 돼. 위쪽도 벌립니다. 자, 지금부터 해야 될 것은 이거다. 아니야! 도대체 뭐지? 이거다! 아니야! 이거다! 이걸로 뼈를, 뼈를 부숴야 돼. 심장 수술하기 위해선 갈비뼈를 부숴야 되지. 됐다. 아, 아, 힘들구만. 그리고, 음. 한 번 더. 아니야! 집어내! 뼈를 지, 지, 집게로 이렇게 꺼내야지. 그래야 심장이 나오니까. 됐어. 이제 해야 될 것은 뭐지? 이제 해야 될 거는 이건가? 안 돼! 안 돼! Arrest! Arrest! Arrest. 어. 다시, 다시 한다. 아까 했던 거대로 할 수 있지? 아까 한 대로만 하면 될 거야. 자, 심장박도 체크. 음, 심장이 매우 안 좋구만. 자, 아까 한 대로만 할 수 있어. 뭐야? 이제 바로 틀리면 안 되잖아.
다시 심장박동 체크. 이건 심장수술 필요. 가자. 안 돼! 아, 맞다. 소독부. 다시. 아니, 난 바본가? 왜 기억이 나지 않는 거야? 음. 기억이 안 난다. 뭘부터 해야, 뭘 해야 되는지 기억이 안 난다. 음. 소독해야 돼. 소독하자. 그리고 펜으로 긋습니다. 칼로. 한 다음 틀리면 안 돼. 이거다. 핏물을 뺍니다. 그 다음 벌려. 하나 더 벌려. 그 다음 잘라야 돼, 뼈를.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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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 다음에 건져. 건졌다. 그 다음 그 다음이 모르겠단 말이지. 이건가? 이건가? 이건 도대체 뭐 하는 거지? 하나 더. 됐다. 심장 벌렸다. 아니, 뭐, 뭐지? A. A밖에 못 봤는데. 꽂고. 파란색 꽂고. 초록색 꽂고. 노란색 꽂고. 자, 이제부터 조심해야 돼. 환자의 상태가, 환, 환자를 되게, 자. A, B, D, C. 됐다. 뭐 하는 거지? 뭐라는 걸까 도대체. 됐다. 이거다. 가위로 자른다. 싹둑. 됐다. 꼽아. 혈관 꽂고. 자, 한 번 더. 싹둑. 꼽아. 그 다음에 한 번 더. 됐다. 꼽아. 됐어. 하나 더. 마지막이다. 됐어. 자, 됐다. 됐어. 심장을 제거했다.
됐어. 그 다음. 그 다음 무엇인가? 됐다. 연결하자. 다시 연결해주자. 됐어. 다시 원래 자리 놔두고 다시 갈비뼈를 놔둬야겠지? 됐어. 됐어! 그 다음 이걸로 뼈를 붙인다. 뼈를 붙이고 조심히 해야 돼. 환자의 생명은 소중한 거니까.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? 이건가? 이걸로 한번 매듭을 지어주고 됐어. 그 다음 이거를 벌린 걸 이제 제대로 해놓고 이제 꿰매면 되는데 이거다. 실로 꿰맵시다. 됐어. 환자의 상태가 좋아지고 있다. 일 분밖에 남지 않았다. 일 분 이십 초 남았다. 거즈로 입히고 됐어. 하, 힘든 수술이었다. 하, 너무 힘든 수술이었어.